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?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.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쿠쿠 트윈프레셔 마스터셰프 IH 전기압력밥솥은 맛있는 밥과 손쉬운 조작이 장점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기능으로 주방을 업그레이드해줍니다. 가족과 함께 맛있고 건강한 밥을 즐기고 싶다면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쿠쿠 IH 전기 압력밥솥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육 인용으로 적당하며 에너지 효율이 우수해 전기세 절약도 가능합니다. 손쉬운 세척과 맛있는 밥은 자취 생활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. 적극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쿠쿠 전기압력밥솥 육 인용은 작지만 기능이 뛰어나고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현미밥, 영양죽 등 다양한 요리에 적합하며 자동 세척 기능으로 청결을 유지합니다. 믿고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쿠쿠 전기압력밥솥 십 인용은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조리 기능으로 주방을 완벽하게 만들어줍니다. 특히 맛있는 밥을 간편하게 지을 수 있어 대가족에게 최적입니다. 사용 후 청소도 쉽고 위생적이며 안전설계로 누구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일 위입니다. 쿠쿠 전기보온 에그밥솥 육 인용은 다양한 요리 기능과 간편한 조작으로 실용적입니다. 깔끔한 디자인과 높은 가성비로 가족 식사에 적합하며 자동 세척 기능의 만족도도 높습니다. 바쁜 일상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